네, 오늘은 우리가 직업 가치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직업 가치관에 대한 이야기는 많이 하지 않는데 우리가 가치 그리고 가치관 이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우리는 어떤 행동을 결정을 하고 우리가 의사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따라서 직업 가치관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나중에 직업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고, 그리고 이것이 진로를 탐색해가는 과정에서 내가 어떤 직업 가치관을 갖고 있는지 아는 것 또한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따라서 오늘은 직업 가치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텐데 그냥 단순하게 제가 설명드리는 것보다 재밌는 게임을 통해서 우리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임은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이쪽으로 한번 모여볼게요. 직업 가치관 경매 게임 카드를 여시면 여기에 다양한 직업 가치관 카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종이돈이 있죠. 종이돈이 있습니다. 자, 나눠드리는 카드를 우리 모든 조원 수에 맞게 나눠서 가지시면 되고요. 종이는 10장씩 가지시면 됩니다. 총 100만 원의 시드머니를 갖고 시작하는 거죠. 얼마를 갖고 시작한다고요?
100만 원.
좋습니다. 100만 원을 갖고 시작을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경매 형식으로 나의 가치관 카드를 갖게 되는데 어떤 사람이 이기는 거냐면 경매를 통해서 각각 다른 종류의 12가지의 직업 가치관 중에서 8개의 직업 가치관을 모은 사람이 나타나면 게임이 종료가 됩니다. 몇 가지 모은 사람이요?
8가지.
8가지를 모은 사람이 나타나면 게임이 종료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우리는 카드 밑에 있는 카드를 자세히 보시면 그 직업 가치관 이름, 그리고 직업 가치관의 내용, 그리고 직업 가치관의 점수가 있는데 이 점수를 합산을 하게 됩니다. 다시 8가지 종류의 직업 가치관을 모은 사람이 나타나면 게임은 종료가 되고, 그리고 각각 경매를 통해서 산 직업 가치관 카드의 점수를 합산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가장 점수가 높은 사람이 이기는 게임인데, 여기서 중요한 건 만약에 동점자가 나타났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지금 이 게임 시작하기 전에 직업 가치관 중에서 내가 정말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것 세 가지를 골라서 아무도 모르게 적으라고 말씀드렸죠. 몇 가지 적으라고 했다고요?
3가지.
좋습니다. 세 가지 적으셨는데 내가 경매를 통해서 구입한 직업 가치관 중에서 내가 소중하다고 생각한 그 가치관 카드가 있다면 그 가치관 카드의 점수를 합산하는 것이 동점자끼리의 승부 방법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네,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게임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 그렇게 했는데도 점수가 동점이다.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가위바위보.
아, 마지막으로는 이 시드머니, 정말 돈을 얼마를 벌었는지를 가지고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마지막에 돈을 승부 요인으로 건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 돈보다 직업 가치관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돈은 가장 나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걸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이렇게 해서 게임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 경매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경매랑 똑같습니다. 모둠에서 가장 먼저 할 사람을 한 명을 정하시고요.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카드 중에서 경매로 낼 거를 다른 조원들이 볼 수 있게 냅니다. 그리고서 경매 시작 가격을 이야기를 하게 되겠죠. 우리가 총 10만 원 단위로 경매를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20만 원에 시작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한 번씩 쭉 돌아가면서 자신의 의사를 표현을 합니다. 20만 원에 사겠습니다. 30만 원에 사겠습니다. 40만 원에 사겠습니다. 저는 안 사겠습니다. 이렇게 의사표시를 한번 쭉 하신 이후에 그 다음에 이제 의사표시를 한 사람들끼리 다시 한번 경쟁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가장 높은 입찰 가격을 표시한 사람이 이 카드를 가지고 가게 됩니다. 그래서 입찰에 성공한 이 카드는 손에 든 것과는 별개로 앞에 다른 사람들이 볼 수 있게 이렇게 두는 거죠. 이해되셨죠? 네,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서 총 각각 다른 종류의 카드 몇 장이 모여야 게임이 끝난다고요?
8장.
8장. 좋습니다. 자, 그럼 자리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직업가치관 게임을 하셨는데 어떠세요? 좀 재밌지 않나요?
네.
고마워요. 자, 직업 가치관이라는 거에 대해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이 성장의 감에 따라서 더욱더 중요하게 될 부분입니다. 그래서 미리 내가 어릴 때부터 어떤 것들을 소중하게 여기는지 확실하게 알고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그냥 단순히 게임에서 즐거운 것도 있긴 하지만 뭔가 내가 그 가치관을 골랐던 이유와 그리고 그 가치관 선택했던 것들에 대해서 주변 친구들하고 같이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시간을 2분 드리겠습니다. 몇 분이요? 2분. 2분 드릴 테니까 내 옆에 있는 짝꿍하고 내가 소중하다고 생각했던 가치관 세 가지가 어떤 건지 같이 이야기 나누시고요. 그 내용을 잘 정리해서 매뉴얼에 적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간 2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오늘 여러분들이 이야기하셨던 것들 그리고 내가 소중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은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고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